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오늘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미레나와 카일리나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미레나와 카일리나는 흔히 사용하는 자궁 내 피임 장치 두 가지인데요. 차이가 보통 어떻게 되죠?
카일리나랑 미레나는 우선 호르몬이 나오는 피임 기구거든요. 우리 일명 루프라고 표현을 하는데 호르몬 용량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미레나보다는 카일리나가 같은 호르몬이지만 용량이 작고 좀 크기가 작게 만들어진 피임 목적으로 만들어진 루프고요.
크기가 좀 작고.
미레나는 제일 처음 나온 호르몬 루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최근에는 피임 목적보다는 생리가 많거나 아니면은 뭐 자궁선근증이 있거나 아니면 뭐 생리전 증후군이 심하거나 생리통이 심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미레나나 카일리나를 고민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두 개 다 피임 효과는 동일하고 기간도 5년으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미레나랑 카일리나에 들어있는 동일한 호르몬의 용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부작용은 미레나가 높은데 흔히 나타나는 부작용으로는 넣고 나서 출혈, 그냥 부정출혈이 좀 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호르몬 자체 때문에 생기는 이제 부종이라고 하는데 흔히 말하는 살찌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일리나라고 해서 없는 건 아닌데 미레나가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단순히 피임 목적이라고 하신다면 카일리나가 조금 더 맞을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것저것 알아보시다 보면 치료 목적에 보험이 되는 거는 미레나이기 때문에 만약에 생리 양이 너무 많다거나 생리통이 너무 심하다거나 아니면 생리전 증후군이 너무 심하다고 이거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미레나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적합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 원장님, 루프를 넣을 때 언제쯤 넣는 게 가장 좋나요?
루프는 생리 시작하고 한 5일차 정도 됐을 때가 가장 좋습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생리양이 너무 많았을 때는 생리혈과 같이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첫 시술할 때는 생리 많은 양이 끝나고 가장 부드러운 시기인 생리 끝날 무렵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임신 가능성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생리 양이 많을 때를 제외하고 언제든지 시술은 가능합니다.
보통 그리고 많이 시술하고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럼 저는 넣고 나서 바로 피임이 되나요? 이거를 물어보시는데 보통 일주일간은 다른 피임 방법을 같이 하시길 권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는 피임 효과가 유지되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미레나든 카일리나든 위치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간혹 위치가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피임이 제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그 위쪽으로 임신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궁금해하신 게, 저 그러면 미레나든 카일리나든 루프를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저는 금식을 하고 가야 되나요? 아니면 저 뭐 준비할 게 따로 없나요? 이럴 수 있죠.
네, 대부분은 수면 마취가 필요 없기 때문에 금식을 하시거나 할 필요는 없기는 한데, 내가 너무 겁이 많다거나 아플 게 걱정이 되시거나 이럴 때는 수면 마취 준비를 하고 오셔서 수면 마취 하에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시술 시간에 보통 한 5분 안쪽으로 금방 끝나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시술은 아닌데, 분만 경험이 없으시다거나 아니면 자궁경부가 너무 작아서, 그러니까 자궁경부에 나 있는 길이 너무 작아서 그런 경우에는 조금 통증이 유발될 수 있으니 그런 경우는 수면 마취가 원하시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상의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죠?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나요?
뺄 때?
뺄 때는 보통은 수면 마취 없이도 쉽게 빠지는 경우가 많고요. 그냥 진찰하면서 바로 뺄 수도 있고, 간혹 이제 루프에 달린 실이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수면 마취를 해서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5년차 다 채워서 빼야 되나요? 보통 5년 채워서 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 4년차, 5년차 사이에는 질 분비물이 좀 늘 수도 있고, 이제 좀 출혈이 있을 수 있어서 그때 조금 뭐 내가 잊어버릴 것 같다 그러면 좀 일찍 빼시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빼면서 바로 재시술도 가능합니다.
네.
근데 루프가 있을 때 시술 전에 염증 정도를 좀 확인을 하는 것도 추천을 하는데요. 간혹은 이제 질염이 심하거나 성병균을 포함한 염증이 있을 때는 루프를 타고 염증이 골반 안으로 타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염증 검사를 해보시지 않으셨고 내가 루프 중이다, 그래 아니면 루프 시술 전이다 이럴 때는 염증 검사를 하시고 치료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미레나와 카일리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가 피임 방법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생리 관련 증상을 좀 조절하고 싶으시다 하면 가까운 산부인과 방문하셔서 진료를 보시기를 권유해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나리입니다. 감사합니다.